오늘 함께 묵상할 새벽 예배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쪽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백성들이 나를 무엇이라고 부르냐고 묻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그것을 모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무엇이라고 중얼거리는지 예수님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것을 묻는 것은 제자들의 생각은 어떤지를 그 다음에 묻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교훈을 듣고 말씀을 배웠으며 많은 기적을 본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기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하니까요, 보통 선지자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던 많은 선지자들 때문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15절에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아주 유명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런데 이 대답이 왜 대단한 대답인가? 예수님은 이 대답을 칭찬하실 뿐만 아니라 17절에 보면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너에게 복이 있도다. 또 이것을 말하게 한 분은 혈육이 아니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대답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대답이 왜 그렇게 대단한 대답인가? 이 대답을 한 베드로에게요, 예수님은 18절에서 이런 말까지 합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합니다. 너가 이 대답을 하였기 때문에 너는 반석이고 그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너가 교회의 기초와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19절에 보면 너에게 천국의 열쇠까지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이 대답이 왜 그렇게 대단한가? 천천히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선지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름 부음은 왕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불러서 왕이 되기 전에 기름을 붓죠. 이것은 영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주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고 주의 성령으로 백성을 통치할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말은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통치하시는 분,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계셔서 충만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언자이고요, 중보자인 거예요. 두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며 모든 인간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고 활동하시고 움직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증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율법이나 지키라고 명령이나 내리는 분이 아니라 살아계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활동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증거한 거예요. 영어 성경에서는 The Living God라고 표현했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좀 더 확장해서 말하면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해서 아들을 강조한 것입니다. 아들이라고 고백한 것은 유일한 상속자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속성을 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모든 본질을 이어받았으며, 그리고 왕이신 하나님, 임금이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왕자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그 모든 통치를 물려받는 거죠. 그래서 모든 백성의, 온 백성의 왕이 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은연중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심령의 왕이십니다. 통치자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기름 부음을 주시는 분이시며 살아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왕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단어로 얘기하면요, 성령, 두 번째는 뭐예요? 살아계시니까 생명, 세 번째는 뭐예요? 왕이에요. 성령이 충만한 분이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 이 세 가지를 품고 있는 사람이 뭐냐면요, 반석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 내 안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의 모든 통치가 되시는 그 왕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믿는 그 사람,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푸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 권세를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세 가지를 믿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천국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고백을 진정으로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여러분의 간구를 통해서 천군 천사가 움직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매일 하셔서 그 충만한 은혜 가운데 내가 먼저 거하고 천국의 문을 열어주고 그들을 초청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는 성령을 받은 선지자여 중보자입니다. 우리도 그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우리 안에 살아서 역동하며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가 일꾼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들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자녀가 되었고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가 주어졌으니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땅에서도 풀어주어서 많은 백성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